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씀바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씀바귀 중에서도 지금 보이는 이 씀바귀는 국화과 벌씀바귀 속의 좀씀바귀입니다. 벌씀바귀 속 중에서 꽃이 꽤 이쁜 축에 속합니다. 국화과에는 씀바귀 속, 고들빼기 속에 이런 식으로 노란 꽃이 피는 꽃이 몇 종 있습니다. 고들빼기 있고요, 노랑 선씀바귀가 있고, 벌씀바귀가 있고, 또 조금 다르지만 뽀리뱅이라는 식물도 이렇게 노랗게 피는데, 벌씀바귀하고 뽀리뱅이는 꽃이 아주 작습니다. 볼품이 없는데, 고들빼기나 노랑 선씀바귀, 그리고 지금 보시는 좀씀바귀는 꽃이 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 됩니다. 좀 약간 작을 수도 있는데 그 정도 크기 돼서 무리 지어서 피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야생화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자, 제가 썸네일에 제목에도 이거 절대로 텃밭 근처에서 심으면 안 되는 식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씀바귀잖아요. 씀바귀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몸에 좋고 항산화 물질 뛰어나고 염증 없애주고 하기 때문에 몸에 좋은 걸로 아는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꽃은 이쁜데 이 씀바귀 이 전초 자체는 먹을 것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고 뿌리도 상당히 빈약합니다. 다른 씀바귀 종류들은 뿌리가 튼실해서 먹을 것도 많은데, 이거는 뿌리가 억세고 가늘고 뭐 별로 먹어볼 것이 없어요. 이런 이유도 있기는 하지만 더 큰 이유는 한번 번지면 동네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버립니다. 여기 제가 지금 방풍나물로 알려진 갯기름나물 씨앗을 파종해서 여기다 옮겨 심었는데, 이 모종들이 살아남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뿌리 줄기가 뻗어나가다가, 요거 보세요. 이렇게 뻗어나가다가 마디가 땅에 닿으면, 여기 땅에 닿으면은 이런 식으로 뿌리가 생깁니다. 뿌리가 생겨요. 요거 전부 다 뿌리가 생긴 거예요. 여기 이런 식으로 번식을 하는데, 무슨 소리야, 이거 방지하기 쉬운데 그냥 뽑아버리면 되지. 이거 뽑다가 잘못 뽑으면은 여기에서 더 많은 뿌리가 생겨나서 아주 고-, 아주 아주 골칫덩어리입니다.
진짜 뭐 나는 다른 식물 구애받지 않고 작물에 구애받지 않아 그냥 야생화로 즐길래 하시는 분을 제외하고는 이거 혹시라도 뭐 화분에서 따라오거나 다른 작물 같은 데서 따라오거나 하천에 가서 뭐 다른 식물들을 계속 옮기는데 이 좀씀바귀가 따라오면 이거 두고두고 퇴치하기 힘듭니다. 한 번에 깔끔하게 제초제를 뿌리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또 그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제초제를 뿌리면 토양이 오염되고 다른 식물들한테도 지장이 가니까 손으로 뽑아내야 되는데 손으로는 절대 방제가 되지 않습니다. 약을 쓰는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처음에 몰라서 꽃이 이뻐서 화분에다 기르던 것이 탈출을 해서 지금 놀이터 곳곳에 자라고 있습니다. 무리 지어서 피면 꽃은 또 상당히 이뻐요. 여기는 풀이 나지 말라고 제가 현수막을 밑에다가 바닥에다 깔았는데 현수막 위에서도 잘 자랍니다. 이거 뽑아내잖아요. 잘 뽑히지도 않아요. 뿌리가 튼튼하게 지나갔기 때문에. 좀씀바귀는 습한 곳, 건조한 곳을 가리지 않습니다. 어디서든지 잘 자랍니다. 그러면서 뿌리가 먹을 것도 많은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벽이 막혀 있으면 옆으로 이런 가장자리를 타고 번식을 잘해요. 여기도 보시면 화분이 막혀 있으니까 옆을 타고 나갑니다. 생존 전략을 아주 잘 짜고 있는 좀씀바귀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돌나물, 아주 싱싱한 돌나물 속에서도 꽃을 피웠습니다. 이 식물이 참 골치 아픈 게 다른 식물들하고 싸워서 절대 지지 않습니다. 그늘이 져도 이 그늘 속에서도 뿌리가 살아 있습니다. 뿌리가 살아 있고 아주 땡볕에, 땡볕에서도 잘 살아남는 아주 전투력이 막강한 그런 씀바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화과 벌씀바귀 속의 좀씀바귀는 생명력이 엄청 강합니다. 겨울에도 보면 꽃을 피워요. 온도 조건만 맞으면 꽃을 피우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거 꽃이 이쁘다고 함부로 잘못 들여서 마당이나 텃밭 근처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 두고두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거 자꾸 배척하면 안 되는데 다른 작물들하고 섞여서 피해가 우려되는 분들은 절대로 이 식물 텃밭 주변에 마당에다가 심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만의 생각이 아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들뫼곳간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